안녕하세요. 은행나무의 박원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버드나무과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시험에 나올 수 있는 여지가 상당히 높은 겁니다. 은백양 왕버들 있고요. 여기 뒤쪽에 왕버들, 은백양 이렇게 있, 있죠. 그리고 능수버들, 용버들, 갯버들, 양버들이 있습니다. 특징입니다. 첫 번째, 수피가 은백색이며 마른 목걸이 피복을 가지고 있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줄기가 이렇게 있으면 여기에 이렇게 다이아몬드 형식으로 마른 목걸로 피복이 벗겨집니다. 색깔은 바깥쪽들이 이런 쪽이죠. 이런 거는 다 은백색입니다. 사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여기 이런 부분들이 이렇게 다이아몬드, 이렇게 마른 목걸이죠. 마른 목걸이고 잎은 뒷면이 이렇게 회색이고요. 그리고 이 정면은 녹색이 되겠습니다. 수형은 굉장히 커요. 그래서 한 이십 미터 이상 이렇게 커 나가는 것이 바로 은백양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있는 답이 은백양이 되겠고요. 그리고 은수원 사시라고도 있습니다. 은수원 사시. 이 은수원 사시도 마찬가지로 내용이 똑같아요. 피복하고 마른 목걸이 있는데 은백양하고 따로, 은백양하고 함께 나올 수도 있고 따로 나올 수도 있으니까 요거 암기를 해 주시기 바라고요. 나번입니다. 수형이 긴 빗자루형이다, 타원형이다 라고 해서 이렇게 수형이 길게 빗자루형이라고 하고, 저희 나라 옛날에 농촌에 이런 쪽에 많이 논, 논이 있는 이런 쪽에 풍경으로 굉장히 많이 사진으로 스크랩 됐던 내용들이에요. 사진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렇게 빗자루 모양으로 굉장히 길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양버들이 되겠습니다. 얘들 두 개는 다 Populus예요. Populus. Populus라고 해서 어, 여기는 다 이 사시나무 속입니다. 사시나무 속. 그리고 여기 과는 버드나무 과고요. 버드나무 과의 사시나무 속이고, 능수버들에서부터 여기가 버드나무 속이에요. 버드나무 속 이렇게 구분이 돼요. 그리고 여기는 살릭스과고 여기는 Populus, Populus로 되어 있습니다. 여하튼요, 새순이 적색이다라고 하는 것이 있어요. 여기에 있는 왕버들이 있습니다. 왕버들이 새순이 나면은 비교적으로 굉장히 약간 붉은 기미를, 적색을 띠는 내용이 있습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처럼 빨갛게 지금 되어 있죠. 이 잎 끝들이 이렇게 붉게 이렇게 떼는 게 특징이 되겠습니다. 왕버들이 되겠고요. 그리고 이것은 왕버들이 한 마을에 심겨져 있는 모습입니다. 우리가 흔히 당상나무라고 하잖아요. 예, 그렇게 또 하나의 뭐 느티나무, 뭐 은행나무, 왕버들. 그래서 그 왕버들 굉장히 수형이 아름답습니다.
라번입니다. 가지가 길게 쳐진다. 우리가 알고 있는 버드나무들이 이렇게 쭉쭉 쳐지잖아요. 그리고 이런 쪽 연못이나 수영 쪽에 있는 것들입니다. 당연히 여기 있는 능수버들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는 능수버들이 되겠고요. 마번입니다. 가지가 꼬불꼬불 이렇게 가지가 이렇게 웨이브를 드는 게 뭐냐 그러면 바로 용버들이 되겠습니다. 용버들. 용버들이 되겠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기가 굉장히 이렇게 웨이브가 많이 져 있죠. 이렇게 꼬아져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가지들이 이렇게 디테일하게 보면 이렇게 많이 꼬여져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용버들입니다. 용트림 이렇게 외우시면 되겠죠. 마지막으로 키가 작은 관목성이다. 나머지 것들은 다 교목성인데 여기는 관목으로 키가 작은데 보통 이 갯버들은 물 여기 있습니다. 갯버들, 답은 갯버들입니다. 여기 양버들은 이쪽이었고요. 갯버들은 물가에, 개골가에, 이런 개골가에가 심어져 있는 것들이 버들강아지라고도 하는 내용을 좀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다 쓰이는 것들이 바로 갯버들이 되겠습니다. 갯버들. 우리가 버들강아지라고 하는 것들이 지금 이렇게 생겨 있죠. 버들강아지들. 그리고 이제 생태복원이나 하천변에 이렇게 생태복원할 경우에 많이 심는 게 갯버들입니다. 물을 물 속에서도 생육이 가능하기 때문에요. 그리고 이렇게 관목성을 뗍니다. 자, 이렇게 해서 버드나무과에서 시험에 나올 만한 내용을 살펴드렸는데요. 여러분 조금 디테일하게 공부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은행나무의 박원장이었습니다.